요! 안녕?
저기, 선배는 어째서 저를?
응? 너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거든.
내 이름은 나나미네 사쿠라, 고등부 삼 학년. 그리고 당신과 마찬가지로 게이와 소원의 대가로 인연을 맺은 인간이야. 난 절대 안 속을 거야. 맞아요. 하나코군이 그러는 거 정말 곤란하다니까요. 나도 참 평범하게 대화를 나눴잖아.
속지 않아?
조심해야겠다고 해놓고선 난 바보야, 바보.
참 아쉽다.
맞아요. 그게 말이죠. 하나코군은 제가 말을 안 들으면 바로 물고기를 만들려고 해서. 그래. 그러니까 너도 분명 이해해주겠지? 뭐야, 이 여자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
야시로가 있는 곳은 피안도 현실세계도 경계도 아닌 어디에도 없는 장소.
하지만 어쩌지? 나츠히코 선배처럼 무턱대고 문을 여는 건 아무래도 위험한데 아무거나 좀 더 구체적인 표식 같은 게 있다면. 교과 사이에 있는 교실문이네? 잠깐 실례할게. 하나, 둘. 이쪽이 더 내 스타일이야. 어, 고마워.